안녕하세요. 기초부터 심화까지 밀도 있는 수업 밀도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잡설이 너무 많았죠. 근데 지난 시간엔 여유로웠으니까요. 하지만 지난 시간에 잡설이 많았다 해서 중요하지 않은 내용은 아니고 정말 중요하고요. 정말 정말 바쁜, 사실 다 들었으면 좋겠지만 정말 바쁜 고등학생들한테는 제가 그 학습지를 만든 1번, 2번 있는 강의, 화학식과 이런 화학 반응식만은 꼭 들었으면 좋겠을 만큼 정말 중요한 강의니까 여러분 반드시 잘 수강하시고 한번 복습해볼까요? 자, 항상 근데 총 논리는 사실 화학 반응식 계수비는 따로 기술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것만 인지하고 가는 거죠. 반응물이 생성물, 반응 전, 반응 후를 식으로 표현한다. 이게 화학 반응식이죠. 반응 전, 반응 후 그런 변화 과정을 식으로 표현한다. 근데 여기서 화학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원자의 개수, 원소의 종류, 그리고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타냈던 게 계수비가 곧 개수비. 그리고 만약 기체라면은 기체고 몇 가지 조건이 더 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 기체일 경우에는 부피비까지 성립한다. 그리고 여기서 친구들이 많이 틀리는 게 질량비는 아니다. 계수비가 질량비는 아니죠. 왜냐? 계수는 그냥 그런 단순히 분자가 두 개일 때 한 개일 때 두 개다를 나타내는 건데 분자마다 질량이 다르므로 개수가 같다고 질량이 같다 할 수 없다. 너무나 당연한 이치였고요. 자, 그러면은 학습지 풀어보셨을 텐데 학습지 아마도 난이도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제가 물론 저는 이제 이 학습지를 10번도 넘게 풀었겠죠. 가르친 사람만 50명이 넘어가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고 한번 같이 1번부터 몇 번까지 있지? 17번까지 싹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EH2O. 선생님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데 제가 어떻게 푸나요? 너무 많이 봤죠? 물을 전기분해했을 때 수소기체하고 산소기체가 나오죠. 자, 계수비만 맞춰보자. 이거 이 정도는 혼자서 하실 수 있어야 돼요. 할 줄 안다 생각하고 해놨기 때문에 세는 거죠. 세면 돼요.
수소가 2개, 산소가 하나가 아니고 2개가 있으니까 수소가 4개, 산소가 2개죠. H2 1개에 2개, 1개 있으니까 2개니까 4개, 2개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H2 수소 분자에는 수소 원자가 2개가 있네요. 산소 원자가 2개가 있네요. 그럼 봐봤더니 산소는 2개, 2개. 오케이, 만족했어. 만족했으니까 지워볼게요. 그러면은 수소 4개고 2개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하나 더 있으면 4개가 되겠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2번 NaCl은 아이고 아이고 거꾸로 썼나? 스포해버렸네. 나트륨과 염소를 더하면 뭐가 되는가? 자, 나트륨과 염소를 더했어요. 자, 그러면은 뭐가 만들어지겠어요? NaCl이 되겠죠. 이렇게 쓴 사람 많을 텐데 이러면 틀린 거예요. 왜? 제가 말씀드렸죠? 기체는 분자 상태로 존재하고 있어야죠. 그래서 Cl2로 써주셔야 돼요. 이건 내가 이걸 정확히 인지하고 있나 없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해놓은 거예요. 네. 반응식에 쓸 때는 우리 일상생활에 있었던 변화를 써야 되는데, 우리 일상생활에 있을 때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쓰는 거잖아요. 일상에서의 염소는, 기체 상태의 염소는 이렇게 분자 상태로 존재한다. 이원자 분자로 존재한다. 이거 말씀드렸고 굉장히 중요한 거죠. 당연히 이해하고 있어야죠. 사실 엄청 중요한 건 아니고 당연한 사실인데 여러분들은 처음 배우고 분자의 개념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왜 이런지 계속 헷갈려요. 그래서 왜 CL이 아니라 Cl2로 존재하는지 계속 음미하시길 바랍니다. 이해가 안 된다면은 뭐 개인 DM으로, 인스타 DM으로 물어보셔도 되고 댓글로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학교 선생님, 공부 잘하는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괜찮겠죠. 근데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공부를 잘한다고 그 학문을 잘 이해했다? 약간 상관관계가 좀 부족해요. 그래서 그건 약간 위험한 선택이고 그냥 열심히 하는, 예, 하여튼 전문가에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개수를 한번 세보도록 하지요. 자, 나트륨이 실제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한 개 있다고 칩시다. 나트륨 한 개가 있으면 안 되는데 개념적 오류가 있는데 그냥 일단은 고등 과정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반응물에서 나트륨 한 개, 염소 두 개. 근데 생성물에서 나트륨이 한 개, 염소가 한 개죠. 그러면 봐봐. 염소가 두 개여야 되잖아요. 적어도 두 개는 있어야 되는데 모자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하나 더 해줘. 그러면 하나 더 해주니까 Cl도 두 개가 됐고 나트륨도 두 개가 됐고, 그러면은 두 개, 두 개 했으니까 만족했네요. 만족했어요. 자, 그러면은 나트륨 봅시다. 얘는 두 개고 얘는 한 개지. 그러면은 나트륨을 어떻게 해주면 될까? 하나 더 해줘요. 그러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맞추면 2대 1대 2. 개수비는 2대 1대 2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3번. 3번을 보도록 할 텐데요. 3번.
네, 자, 3번. 3번은 자, 어려울까봐 써줬죠. 탄산칼슘이 읽는 연습도 해보세요. 산화칼슘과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해놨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한번 세볼까요? 자, 칼슘이 한 개 있고, 자, 1대1의 비율 보이시죠? 2 플러스 2 마이너스겠죠? 자, C가 한 개, 산소가 3개. CO3가 한 개 있다면 안 되나요? 아, 쪼개서 봐주세요. 쪼개서 봐주세요. 자, CaO, Ca가 한 개, O가 한 개, C가 한 개, O가 두 개. 그럼 딱 보니까 어떻게 돼요? 탄소 한 개, 한 개, 오케이. 산소 한 개, 두 개, 세 개, 오케이. 칼슘 한 개, 한 개, 오케이. 그냥 이게 다 이미 맞춰져 있는 식이었네. 네, 네, 맞아요. 이미 다 맞춰져 있는 식이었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4번 보도록 할게요. 자, 4번은 자, EH2O2 과산화수소가 어떻게 되는가 해서 H2 더하기 O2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EH2라고 해놓은 것부터가 어찌 보면 많이 알려준 거죠. 2O라고 돼 있네? 잘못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럼 판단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반응물에서는 수소와 산소가 있고 생성물에서도 수소와 산소가 있는데, 산소는 두 곳에 있어. 수소는 한 곳에 있지. 산소는 H2O에도 있고 O2에도 있잖아요. 근데 수소는 H2O에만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계수비를 맞출 때 수소를 보는 게 맞을까? 산소를 보는 게 맞을까? 그렇죠. 수소를 보는 게 맞죠. 왜? 수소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니까 수소를 맞춰주고 나머지 산소를 맞춰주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당연한 사실이야. 자, 그러면 보시면은, 자, 봅시다. 수소가 4개 있죠. 2 곱하기 2니까. 그 다음에 산소도 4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수소가 2개가 있고 산소가 1개. 여기는 산소가 2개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은 산소를 맞추기에는 너무 복잡해요. 얘를 해줘야 될지, 얘를 해줘야 될지 너무 복잡하니까 수소로 봅시다. 수소 4개였고 2개였어. 그러니까 2개로 늘려주자. 그러면은 4개가 되고 2개가 되고, 그럼 수소 4개, 4개, 오케이. 산소 보자. 4개, 2개, 2개. 네, 그럼 4개, 4개. 오케이. 반응 전에도 수소 4개, 산소 4개, 반응 후에도 수소 4개, 산소 4개. 원자의 개수 변하지 않았다. 개수비 맞게 되었다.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5번. 5번은 2H2O 이렇게 줬네요. 이거 어떻게 쪼개나요, 선생님? 이라고 할 수도 있었겠는데, 이거는 은과 산소로 쪼개져야 되죠. 근데 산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분자.
자, 세줘볼게요. AG가 1개, H2O 1개에 AG가 2개가 있죠. 그러면은 H2O 2개에는 4개, 4개, 산소는 2개, 그럼 AG는 1개, O가 2개네요. 그러면은 산소는 어떻게 돼 있어? 맞춰져 있어. 산소는 맞춰져 있고, 자, AG만 봅시다. 그러면 4개고 1개니까 얘를 몇 개 해주면 되겠나요? 4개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H2O는 4Ag 더하기 O2가 답이 되겠다 라고 할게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사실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자, 어렵지 않을 거라 믿고요. 여기까지 조금 쉬었는데 이제 여기부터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네요. 괜찮고요. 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자, 6번 같은 경우는 Fe2O3, 자, 산화철, 삼산화철인데요. 이 삼산화철이 탄소를 만나서 순수한 철이 되고, 그리고 기체가 방출되는 이런 반응이 되겠습니다. 이거 반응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우리가 용광로에 가면은 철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나중에 통합과학과 화원에 가면은 아주 나오는 아주 유명한 반응식 중에 하나예요. 인류의 영향 화학식. 철을 만들게 돼요. 청동기에서 철기로 넘어갈 때 이 과정을 겪었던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반응이고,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어려운 거 맞아요. 별표 쳐놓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외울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맞춰보면 되니까. 자, Fe가 2개, O가 3개가 되겠고, 자, 탄소가 하나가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반응도 이렇게 돼 있었고 생성물도 맞춰보자. 철 1개, 탄소가 1개, 산소가 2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나라면은 일단 철로 한번 개수를 맞춰봅시다. 자, 그러면은 철은 2개가 있고 철이 1개가 있잖아. 그러면 맞춰줘야 되니까 2개로 해주자. 그럼 2개가 됐네. 자, 그럼 이제 상황을 보자. 그러면은 산소가 3개고 산소가 2개고, 그럼 산소가 또 개수가 안 맞죠. 그러면은 이 산소 CO2를 하나씩 늘릴 때마다 짝수배 2, 4, 6, 8 이렇게 될 텐데 3은 아무래도 만들 수가 없을 테니까 결론 얘를 2개로 늘려보자. 그러면은 4개, 그럼 여기 산소는 2배 됐으니까 6개가 됐겠죠. 자, 그러면 철이 4개가 됐으니까 2가 아니라 뭘로 수정해줄까? 4로 수정해줘볼까요? 그러면은 4로 돼서 철 맞춰줬어. 오케이. 탄소 맞춰줬어. 오케이. 산소 맞춰주자. 3개 있잖아요? 3개 있잖아요. 3개. 산소가 3개 있으니까, 산소 3개 있으니까 6개 있으니까 여기는 3번 해주면은 산소가 6개 되겠고 탄소가 3개가 되겠네. 그러면은 탄소가 3개가 돼야 되니까 3.
자, 그러면은 자, 검토 해볼게요. 자, 철 4개, 철 4개, 오케이. 산소 6개, 산소 6개, 탄소 3개, 탄소 3개. 오케이, 다 맞췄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조금 어려워. 이거 진짜 어려운 거 맞고요. 여러분 이거 틀렸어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계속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은 이제 7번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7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7번. 7번을 보시면은, 자, NaClO3구나. NaClO3. 염소산 나트륨이에요. 자, 얘가 NaCl 더하기 O2 발생기체가 됐는데, 자, 그러면은 저 친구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선생님 식이 너무 어려워요. 자, 괜찮아요. 뭐만 해주면 돼? 기본 논리, 반응물은 생성물, 원자의 개수, 원소의 종류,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 지금 나트륨이 1개, 염소가 1개, 산소가 3개, 여기는 나트륨이 1개, Cl이 1개, 그리고 여기에 산소가 2개. 자, 산소가 3개고 산소가 2개지. 산소 개수가 안 맞아. 그러면은 얘는 4개, 6개 이런 식으로 늘어나니까 둘의 이런 최소 공배수를 찾아주면 편하겠죠. 그러니까 얘가 짝수가 돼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2개를 늘려주는 게 합리적인 선택일 것 같다. 산소 원자 개수를 맞추려다 보니까. 자, 그러면은 6개가 됐죠? 2개가 됐죠? 그러면은 여기도 2개가 됐죠? 그럼 여기가 6개가 됐으니까, 자, 산소부터 맞춰주자. 산소를 맞춰줄게요. 내가 산소를 가지고 지금 초점을 뒀으니까. 그럼 산소가 2개였어. 그러면은 6개로 맞추려면은 3개 있으면 되겠다. 그러면 6개가 됐고요. 산소 클리어. 자, 그럼 나트륨과 염소가 2개씩 있으니까 얘가 2개 돼주면 되겠네. 자, 이렇게 하면은 계수비가 맞춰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8번 보도록 할게요. 자, 8번. 자, 8번 같은 경우는 이거 아주 중요한 식이에요, 여러분. 8번은 별표를 한 3개 치도록 하세요. 3개. 별표. 선생님과 같이 칠까요? 별표를? 하나, 둘, 셋, 3개 치도록 하세요. 자, 보시면은 자, H2O 더하기 CO2, 물과 이산화탄소가 만나서 산소와 다 들어갔으려나? 잠깐만요. 네, 다 들어갔다. 자, 잠깐만 표시 좀 해줄게. 네, 자, 물과 이산화탄소가 만나서 산소와 여기 이거 이 친구 이름은 포도당이에요. 포도당이 만들어지는 반응인데 여기서 빛 에너지를 받아요. 태양 에너지. 빛 에너지를 받았을 때는 이거는 광합성식이에요. 광합성식. 너무나 중요한데 여러분들 한글로 배웠는데 이게 화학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네, 고등학교 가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한번 보시면 좋겠죠. 자, 그럼 보시면은 개수를 세줘요. 수소가 2개, 산소가 하나, 산소가 1개, 산소가 2개, 그 다음에 산소가 2개, C가 6개, H가 12개, 6개. 자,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거 논리. 산소가 2개나 있네? 산소가 두 군데 있네? 그러면은 아, 맞추기 힘들다. 그러면은 나 같은 경우라면은 탄소나 수소를 가지고 맞추는 게 유리하겠다. 얘를 마지막에 맞춰야지. 산소가 여러 군데 있으니까. 그럼 탄소로 맞춰줄게요. 그럼 탄소가 6개잖아. 탄소가 6개니까 여기도 탄소가 6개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6개 해주면은 6개, 12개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은 일단 탄소 됐고 수소 맞춰주자. 수소 12개잖아. 그러면은 수소 12개 맞춰주려면은 여기도 6개 해주면은 12개, 6개. 오케이, 클리어 됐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산소가 6개, 12개 해서 지금 18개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여기도 18개가 있으면 되겠는데 내가 애쓰고 애쓰고 여기 있는 탄소와 수소를 다 맞춰놨는데 얘에다가 얘로 산소를 맞춘다? 말도 안 되는 짓이야. 그러면은 남아있는 이 친구를 맞춰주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산소가 6개하고 2개가 있죠. 근데 내가 지금 필요한 게 지금 18개, 여기 18개 있잖아, 산소가. 그래서 여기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6 곱하기 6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12 더하기 6 해서 18 되겠네요. 그래서 6H2 더하기 6CO2가 6O2 더하기 C6H12O6이 되겠다 라고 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했고, 자, 8번 어려웠죠? 8번 진짜 어려웠는데 이거 진짜 중요한 식이에요. 8번은 여러 번 봐보도록 하시고, 자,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같은 경우는 제가 번역 한번 해보라고 한글로 밑에 코멘트 달아놨죠. 네, 이거를 여러분들 한글로 써놓은 걸 화학식으로 한번 번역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다 싶어서 해놨어요. 자, 이렇게 해놨고, 얘가 염화 마그네슘 더하기 수소라 했으니까 염화 마그네슘 MgCl, 근데 염화이온은 1가 마이너스, Mg는 2 플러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얘가 두 개가 있어주면 되겠네. MgCl2라고 쓰면 염화 마그네슘 딱 맞지. 자, 그 다음에 수소. 수소인데 이렇게 쓰면 안 되고 기체로 존재하셔야겠죠. 자, 그러면은 써주시면은 이 HCl 더하기 Mg다. H가 2개, Cl이 2개, Mg가 1개, 여기도 Mg가 1개, Cl이 2개, H가 2개. 어? 다 맞춰져 있네? 이건 뭐였어? 내가 번역만 하면은 이미 다 맞춰져 있게 해놨단 거예요. 실제로 내가 여러분들을 괴롭히려 했으면은 2를 안 붙였을 텐데 그래도 양심상 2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9번에서 양심을 찾았으니까 10번에서 양심을 잃었어. <laughs> 자, 볼게요. 자, HNO3 질산이에요. 질산이온에 수소가 붙어서 질산이 됐고요. 질산이 이산화질소니까 자, 이름 따라가세요. 이산화질소 NO2. 그 다음에 물 알죠? H2O. H2O. 그리고 산소니까 O라 쓰시면 안 되고 O2. 반응식이니까 분자로 쓰는 게 맞죠? 자, 그러면은 H가 1개, N이 1개, O가 3개. 여기가 N이 1개, O가 2개, H가 2개, O가 1개, O가 2개. 굉장히 맞추기 까다롭죠? 근데 아무래도 수소를 가지고 한번 가보자. 수소를 한번 가지고 가보자. 그러면은 2개 있으니까 여기도 2개는 있어줘야겠네. 그러면은 어디 보자. 그러면은 2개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질소도 2개, 수소도 2개, 산소도 6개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질소가 2개 됐으니까 얘를 2개로 맞춰준다면은 질소가 2개, 산소가 4개. 그럼 이렇게 하고 선생님 다 맞춰졌을 것 같은데요 하고 보니까 자, 산소가 여기는 6개 있는데 여기는 4개, 1개, 2개에서 7개 있잖아. 안 맞아버려요. 그러면은 뭐 3으로 해도 좀 골치가 아플 것 같고, 3으로 하면은 수소가 3개가 되니까 H2 맞추기가 힘들어져요. 왜냐면은 개수는 정수야. 소수로 1.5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가 그 다음 짝수인 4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4로 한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4개, 4개, 그리고 여기 12개 이렇게 되겠는데, 질소가 4개니까 4개를 바꿔줍시다. 그럼 질소가 4개가 되셨고 산소는 2 곱하기 4 해서 8개 되셨네. 자, 그럼 그 다음에 수소가 4개 있어야 되니까 2H2 하면은 4개, 2개. 그러면은 자, 질소 맞췄고 수소 맞췄고 그 다음에 산소는 12개인데 8개, 2개, 2개니까 12개 다 맞췄네. 그래서 이 10번의 답은 4HNO3가 4NO2 더하기 2H2 더하기 O2다 라는 굉장히 복잡한 식이었어요. 아, 너무 어려우셨죠 여러분? 자, 1페이지 끝냈는데 잠깐 영상을 끊고 이제 나머지 2페이지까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어요. 잠깐 쉬도록 하세요. 자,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보도록 할게요. 11번. 자, 11번. 자, 11번은 자, C2H5OH 에탄올이네요. 에탄올을 산소와 만났다. 산소와 만났다는 거 보니까 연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연소식인 것 같고요. 얘가 CO2 더하기 H2O, 이산화탄소와 물이 만나는 그런 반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해주실 건 무엇이냐? 내가 굉장히 복잡하죠. 가급적 이런 고분자, 이렇게 원자가 많은 친구는 건드리지 말아봅시다. 자, 그러면은 탄소가 2개고 여기 1개니까 탄소라고 일단 세볼까? C가 2개, H가 5개, H가 6개죠. 6개, 6개, O가 1개, O가 2개, C가 하나, O가 2개, H가 2개, O가 하나. 그러면은 나라면 일단은 탄소 수소를 맞춰줘 보세요. 그러면 탄소가 2개, 2개 해가지고 2. 그러면은 2개, 4개. 그러면은 H가 6개니까 3으로 해주면은 6개, 3개. 이러고 봤더니 지금 탄소 맞췄고 산소 맞췄어. 근데 산소가 1개, 2개고 여기는 7개니까 1. 여긴 건들지 말자 했잖아. 그럼 여기가 6개가 돼주면 되겠네. 그래서 3 해주면은 6 이렇게 되겠네. 조금 빨랐죠? 근데 이거는 그렇게 복잡한데 그렇게 어려운 식은 아니야. 그리고 여러분들 방금 이 10번이나 이런 11번 같은 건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뭐라 해야 될까? 화원을 가시면은 미정 계수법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그걸 통해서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는데, 당장은 이거를 구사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원론 정리를 좀 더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미정 계수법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자, 봅시다. 자, 지우고, 자, 12번. 12번은 자, 탄산수소 나트륨 NaHCO3 얘하고 얘가 이제 탄산수 나트륨 열분해 식에서 배웠었죠. 그 친구 한번 써놓은 건데 Na2CO3 더하기 H2O 더하기 CO2. 이거 검출하려고 얘는 푸른 염화 코발트 종이, 얘는 석회수 썼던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 자, 그럼 보시면은 자, NA가 1개, 수소가 1개, 탄소가 1개, 산소가 3개. 그러면 여기는 NA가 2개, 탄소가 1개, 산소가 3개. 여기는 수소가 2개, 탄소가 1개, C가 1개, 탄소가 2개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아무래도 이게 다 이게 개수가 뭔가 안 맞다 보니까 특히 나트륨이나 수소가 좀 눈에 걸리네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 늘려주자. 2개. 그러면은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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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6개 이렇게 됐죠. 자, 그럼 나트륨 2개 만족시켰고, 자, 탄소가 2개가 됐는데 여기 하나, 여기 하나니까 탄소 만족. 오케이. 2개 날리자. 나트륨 오케이. 탄소 오케이. 자, 수소 2개, 수소 오케이. 그럼 산소만 보자. 6개인데 3개, 1개, 2개, 6개 오케이. 완벽하네. 자, 이게 다 돼요. 2만 추가해주면 됐었어요. 숫자만 잘 세면은 풀기 그렇게 어렵지 않겠다. 개수 맞추기 어렵지 않겠다 보겠고요. 자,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은 자, 염산과 마그네슘이 만나서 염화 마그네슘과 수소기체가 만나게 되었는데요. 자, 한번 세볼까요? 수소가 1개, 염화이온이 1개, Mg가 1개, Mg가 1개, 염화이온이 2개, 수소가 2개. 자, 염화이온하고 수소가 안 맞아요. 자, 두 개로 늘려줍시다. 2개, 2개. 그러면은 만족. 오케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14. 조금 빠르게 할게요. 이제 여러분 이제 숙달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너무 빠른 친구들은 살짝 감속을 한번 해서 보도록 하세요. 시간이 없어서 선생님 좀 바쁘거든요. 또 다른 데 가야 돼요. 지금 바빠서 좀 달리고 있습니다. 자, HCl. 자, 13번. 어라라라라, 선생님이 실수했네요. 자, 14번 풀었고, 13번 다시 풀도록 할게요. 13번. 13번. 왜 갑자기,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13번은, 자, 염산과 탄산칼슘이 만나서 염화칼슘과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성되는 반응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세줍시다. 수소가 1개, 염소가 1개, 칼슘이 1개, 탄소가 1개, 탄소가 3개, 칼슘이 1개, 염소가 2개, 수소가 2개, 산소가 1개, 탄소가 1개, 산소가 2개. 아유, 힘들다. 휴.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염소가 2개니까 염소를 한번 맞춰줘볼까? 2개로 늘려보자. 그러면은 2개, 2개. 염소 2개 맞춰줬어. 오케이. 수소 2개 맞춰줬어. 오케이. 산소 하나 하나 3개 오케이. 칼슘 1개 오케이. 탄소 1개 오케이. 다 맞춰줬다. 2만 써주면 되는 친구였네요. 자, 잠깐 책상에 칠판에 꽉 찼으니까 아니야. 할 수 있겠는데? 3개만 나와. 3개. 3개 한번 바짝 해서 가봅시다. 자, 15번. 네, 그어줄게요. 네. 자, 이렇게. 자, 15번. 자, 15번은 자, 질산은과 염화나트륨이 만나서 앙금이 만들어지고 질산나트륨이 만들어지는 그런 식이었는데요. 자, 은이 1개, 질소가 1개, 산소가 3개, 나트륨이 1개, 염소가 1개, 은이 1개, 염소가 1개, 나트륨이 1개, 질소가 1개, 산소가 3개니까 맞출 필요 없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16번. 자, 16번은 자, 염산과 수산화 나트륨이 만나서 물과 나트륨이 생성되는 반응이었는데, 이거 중화 반응이에요. 중화, 산과 염기가 만나서 물과 염이 생성되는 그런 반응인데, 수소가 1개, 염소가 1개, 나트륨이 1개, 산소가 1개, 수소가 1개, 수소가 2개, 산소가 1개, NA가 1개, CL이 1개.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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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소 2개, 2개, 오케이. 산소 1개, 1개, 오케이. Na 1개, 1개, 오케이. 염 하나, 하나, 오케이. 자, 다 됐고요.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은 자, 아이오딘화 칼륨과 자, 질산 납이 만나서 자, PbI2라는 아이오딘화 납 앙금이 만들어지는 거하고, 그 다음에 남은 거 KNO3 질산 칼륨이 생성되는 반응이었는데, 보시면은 자, 개수 세봅시다. 칼륨이 1개, 아이오딘이 1개, 납이 1개, 질소가 1개, 산소가 3개. 잠깐만, 뭐가 안 맞는데? PbNO3 2 2라고 해줘야 맞죠? 자, 그러면은 잠깐만, 다시 N이 2개, 산소가 6개, PB가 1개, I가 2개, K가 1개, N이 1개, O가 3개. 자, 아이오딘으로 가자. 아이오딘 2개잖아. 아이오딘 2개니까 1개야. 2개로 맞춰줘. 2개, 2개. 자, 그러면은 자, 여기도 K가, 그럼 K가 2개가 됐지? 그러니까 K를 2개로 해줘야 되니까 2개 해주면은 K가 2개, N이 2개, O가 6개. 그럼 6개, 6개, N 2개, 2개, PB 1개, I 2개, K 2개. 다 맞았다. 자, 이렇게 하셔서 KI 더하기 PbNO3 2가 PbI2 더하기 2KNO3가 되겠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아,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요. 문제가 17문제가 돼서 많긴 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고 열심히 연습을 하셔서 개수만 잘 센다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